따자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마드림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공부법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국내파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아, 내 중국어 실력이 늘지 않는 이유는 중국에 있지 않아서야, 대만에 있지 않아서야 생각하는 분들, 내가 국내가 아니라 중국에만 있었어도 여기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국어를 잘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만약에 뭐 이런 경우도 있죠. 국내에서만 공부하고도 중국어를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물음표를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자, 지금 말한 경우에 여러분들이 속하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대부분은 외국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외국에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외국에 있어야 외국어 실력이 향상된다고 하세요. 근데 막상 외국에 나가려고 하면 쉽지 않아요. 금전적으로, 시간적으로 큰 기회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외국에 나가야 외국어 실력이 는다고 하는 이유 말이에요. 어, 가장 큰 이유는 이걸 거예요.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에 놓이기 때문. 하지 않으면 불편하고 뭐 굶어야 하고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어, 생활 자체가 안 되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국내파들은 어떻죠? 스스로 하겠다는 의지가 없으면 얼마든지 중국어 하는 상황을 피할 수 있어요. 중국어 안 하고도 사는 데에 전혀 지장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중국어를 배우려면 스스로 하려는 적극성이 필수예요. 중국어를 하겠다, 중국어를 배우겠다, 중국어를 쓰겠다, 중국어를 듣겠다와 같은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어를 하겠다라고 하면 학원을 갈 것이고, 중국어를 쓰겠다라고 하면 뭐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런 모임에 갈 것이고, 중국어를 듣겠다라고 한다면 중국 노래나 아니면 중국 드라마를 찾아서 보는 그러한 의지를 갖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적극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보통은 적극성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랑 어울리고 낯선 사람도 가리지 않고 나서서 말을 트고 그리고 이야기를 많이 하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어, 이러한 성향은요, 적극성이 아니라 외향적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성격적으로 외향적인 사람들이 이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적극성과 외향성은 엄연히 다른 거고요. 중국어 공부에서 요구하는 적극성이라는 것은 외향성과 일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즉, 인풋이 적은 국내 상황에서 가만히 있지 않고 스스로 아웃풋할 수 있는 기회를 찾으라는 의미예요. 어, 보통 성인들은 암기한 거를 바탕으로 뇌를 통해서 외국어를 구사하게 돼요.
어, 그리고 우리나라는 학교의 중국어 교육 현장을 고려를 하면 중고등학생부터도 이러한 경향이 보이거든요. 뇌를 통해서 뭐 단어 가지고 와서 떠올려요. 그리고 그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드는데 어순이 뭐지? 이제 어법을 <laughs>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어법에 맞춰서 문장의 어순을 결정을 한 후에 그 다음에 떠듬떠듬 그 문장을 이제 구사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과정은요, 이제 빠르게 몸에 밴 듯 자연스럽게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거는 이제 중국어를 구사하는 것도 그렇고 중국어에 반응하는 것도 느릴 수밖에 없어요. 어, 인풋이 그 적극적이지 않으면 아웃풋도 이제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중국어를 할 경우 어떻게 적극성을 가지고 중국어 구사와 반응 속도를 키울 수 있느냐? 그건 바로 아웃풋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겁니다. 인풋은 어쩔 수 없어요. 우린 성인이기 때문에 단계별로 하나하나 좀 느릴 수밖에 없으므로 결국에는 아웃풋 연습을 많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적극성을 가지고 국내에서 아웃풋할 수 있는 그러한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찾으라는 겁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중국인 대만인과의 교류를 적극 권장한 영상을 여러 차례 올린 적이 있는데요. 꼭 낯선 사람 만나고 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랑 내가 먼저 말을 꺼내서 얘기하는 외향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에스엔에스에서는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을 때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향적이 아니더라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대개는 중국어 배우기, 중국어 연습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그럼 중국어 학원 가야겠다. <laughs> 원어민 회화반 수업을 등록해야지. 이런 생각부터 머릿속으로 떠올리시는데 어, 그건 뭐 이런 거죠. 그나마 그게 우리가 국내에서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중국어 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그런데 뭐 이래요 또. 회화학원을 다니거나 중국인과 언어 교환을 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뭐 내가 외향적이든 내향적인 걸 떠나 그냥 학원을 다녀도 빨리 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불안함과 그리고 이제 조급함이 마음에 밀려오기 시작을 해요. 이건 또 우리나라 사람들 성향이에요. 막 빨리빨리 마음이 급하죠. 단어를 좀 더 알고 문법도 내가 좀 싹 정리하고 나면 더 유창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스물스물 듭니다. 근데 또 웃긴 건 그렇다고 해서 중국어 단어를 막 외우고 중국어 문법 공부를 엄청 몰입하, 몰입해서 했다고 한들 그만큼 중국어 회화 실력이 느느냐? 그렇지도 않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 또 불안해요. <laughs> 대체 내가 어떤 걸 갖고 갈 수 있을까 걱정이 밀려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어 공부를 할 때는 단어, 문법 공부와 동시에 소리를 내서 읽고 소리를 내서 말하고 그리고 자신의 생각, 감정, 상황을 표현하고 발표하는 연습을 반드시 병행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무엇을 갖추어라? 적극성을 갖추어라.
사람들마다 성향이 다르고 그리고 좋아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몰입할 수 있는 매개체 역시 각각 달라요. 그러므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외향적이라고 한다면 낯선 사람을 만나도 거리낌이 없어요. 그러면 모임에 나가시고 적극적으로, 그리고 학원에서 조금 체계적으로 배우는 게 좋아요. 그럼 적극적으로 학원을 서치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난 내향적이어서 낯선 사람을 만나는 거는 불편해요. 그러면 에스엔에스 상에서 익명성을 띠고 활동을 해보세요. 저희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드라마 자체를 엄청 좋아해요. 드라마 안에 나오는 이제 잘생긴 남주도 너무 좋아해서 그게 본인의 중국어 공부하는 동기부여이자 킬링 포인트. 그러니까 그것에 맞춰서 자신에게 맞는 그런 공부법을 찾아내더라고요. 적극적으로 내가 볼만한 중국 드라마가 뭔지 알아보고, 그 중국 드라마 뭐 꼭 봐야 되는, 넷플릭스에서 꼭 봐야 되는 <laughs> 중국 드라마 검색해서 저보다 더 잘 알아요. 그렇게 보기 시작을 하니까 꼭 교재에 있는 표현만이 아니라 거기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말들을 그냥 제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적극성이 이제 밑바탕이 된 실력 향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드라마에서 계속 같은 말이 나와서 이제 귀에 익기 때문에 표현을 할 줄 알게 된 거예요. 근데 나중에 그 표현 안에 있는 어법 요소를 공부할 때 정말 찰떡같이 이해를 하는 거예요. 제가 구구절절 이 어법을 쓰는 상황을 설명하지 않아도 그때 그 중두에서 네가 외웠던 그 대사 있잖아. 그 대사를 했던 상황을 생각해보자. 그 대사를 했던 상황이 이러이러했지? 그러니 이 표현은 이런 상황에서 쓰는 거야. 라고 하니까 바로 이해를 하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을 취하시든지 간에 그거는 다 다르고요. 여러분들이 적극성을 발휘하셔서 여러분들의 공부 매개체를 찾으시는 거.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어, 정답은 없고요. 유일한 답은 없어요. 여러분들마다 각각의 자신만의 정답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는요, 국내파 여러분들께 또 도움이 되는 그런 공부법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빠이빠이.